안녕하세요. 함께사는세상 행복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투자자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중요한 주제를 다루려고 합니다. 바로 분양권 전매 제한입니다. 분양권 전매 잘못하면 돈이 묶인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이 제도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큰 손실을 볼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전매 제한을 몰랐다가 계약금까지 날릴 뻔한 사례도 있고, 반대로 법과 정책을 잘 활용해 투자에 성공한 사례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변호사, 부동산 전문가와 함께 전매 제한이 무엇인지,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지, 그리고 시장 전망까지 낱낱이 분석해 보겠습니다. 1. 분양권 전매란? 먼저 분양권이란 아파트나 오피스텔과 같은 부동산을 분양받을 권리를 의미합니다. 쉽게 말해 아직 완공되지 않은 주택을 살 수 있는 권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분양권을 사고 팔 수 있도록 만든 것이 바로 분양권 전매입니다. 하지만 모든 분양권이 자유롭게 사고 팔리는 것은 아닙니다. 정부는 투기 방지 및 실수요자 보호를 위해 일정 기간 동안 분양권을 사고 팔지 못하도록 하는 전매 제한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2. 전매 제한 규정 변화. 그렇다면 분양권 전매 제한은 언제부터 생겼을까요? 정부는 2000년대 중반 이후 부동산 시장이 과열되자 분양권 거래를 엄격하게 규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후 몇 차례의 부동산 대책을 거치면서 현재는 지역별로 다른 전매 제한 규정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수도권 주요 지역은 최소 3년에서 최대 10년까지 전매 제한, 비수도권은 규제 지역 여부에 따라 1년에서 3년 제한 적용, 공공택지는 일반적으로 전매 제한이 더 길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전매 제한이 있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투기 세력을 막고 실거주 목적의 구매를 장려하기 위함입니다. 하지만 이 규정을 몰라서 피해를 보는 경우도 많죠. 3. 실제 사례 분석. A씨 사례는 전매 제한을 몰랐다가 계약금까지 날릴 뻔한 이야기. A씨는 2021년 수도권 한 아파트의 분양권을 매수했습니다. 계약 후 몇 개월이 지나 가격이 급등하면서 이익을 실현하려고 했지만 전매 제한 규정을 제대로 확인하지 않아 매도를 할 수 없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결국 자금 계획이 꼬이면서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A씨는 결국 다른 방법을 찾기 위해 변호사를 찾았고 법적으로 허용되는 예외 조항을 검토했지만 해당 사항에 포함되지 않아 전매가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전매 제한 기간이 끝나기 전에는 처분할 수 없다는 규정이 있었기 때문이죠. A씨는 결국 자금이 묶이면서 원하던 투자 계획을 수정해야 했습니다. B씨 사례 꼼꼼히 분석 후 투자 성공한 이야기. 반면 B씨는 부동산 전문가와 상담 후 전매 가능 여부를 철저히 분석했습니다. 법적 허용 범위 내에서 분양권을 매입하고 적절한 시기에 전매하여 투자에 성공했습니다.
B씨는 계약 전 전매 제한 규정을 꼼꼼히 따져보았고 법률 전문가와 함께 투자 전략을 세웠습니다. 분양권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전매 가능 여부를 사전에 철저히 검토하는 것입니다. 특히 조정 대상 지역이나 투기과열지구는 반드시 법률 전문가와 상의해야 합니다. 4. 분양권 전매의 허용 조건. 전매가 완전히 금지된 것은 아닙니다. 일정 조건을 충족하면 전매가 가능합니다. 예외 조항을 살펴보겠습니다. 무주택 세대주가 불가피한 사유로 이전하는 경우, 사업 주체의 동의를 받은 경우, 상속 등의 사유로 인한 이전, 해당 지역이 조정 대상 지역에서 해제된 경우, 외국인의 경우 특정 조건을 충족하면 매매 가능. 특히 조정 대상 지역에서는 전매 제한 기간이 다르게 적용될 수 있으니 반드시 개별적인 확인이 필요합니다. 5. 정책 변화에 따른 시장 전망. 부동산 시장의 변화는 정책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최근 정부는 실수요자 보호를 위해 전매 제한을 일부 완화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전문가들은 앞으로의 시장 변화를 이렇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전매 제한이 완화될 경우 거래가 활발해지고 일부 지역에서는 가격 상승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무분별한 투기를 막기 위한 규제는 계속될 것입니다. 또한 전문가들은 앞으로 전매 제한이 더 길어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정부 정책이 지속적으로 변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투자자들은 더욱 신중하게 시장을 분석해야 한다는 것이죠.
마무리하며 오늘 내용 정리해 보겠습니다.
분양권 전매 제한은 지역과 정책에 따라 다르게 적용됩니다. 사전에 허용 조건과 법적 사항을 철저히 확인해야 합니다. 전문가 상담을 통해 리스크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투자자는 전매 제한 기간뿐만 아니라 이후 시장 흐름까지 고려해야 합니다. 분양권 투자, 이제 조금 더 명확해지셨나요? 앞으로도 유익한 부동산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